제가 흑번이고요. 화점 소목보석 두었는데 날일자 구침수를 한번 두어볼게요. 최근 들어서는 북한 구침수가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대부분 삼삼을 많이 들어가는 편이죠. 상대방도 삼삼에 들어왔는데 왔고, 여기에서 날일자나 뻗어줄 수 있고요. 젖히고 젖혀가는 수법도 가능한데 날일자를 한번 두어볼까요? 맞고 여기에서 정석 진행을 계속 한다면 여기를 젖히고 끊어갈 수 있고요. 손을 뺄 수 있고 이쪽을 하나 빠져서 모양을 키워가는 형태로 둘 수도 있는데 변쪽으로 전개를 해서 모양을 키워볼게요. 연결하고 상대방의 작전은 실리를 빠르게 차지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날일자나 이런 식으로 이제 걸쳐가지고 모양을 키워가는 형태도 괜찮아 보이고요. 밀어가는 자리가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밀었을 때 흑 모양이 깨지면서 백 모양도 좋아지기 때문에 날일자에 두어서 운영을 해볼게요. 깨짚은 수는 받아야겠죠? 안 받으면은 이런 쪽으로 눌렸을 때 모양이 삭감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한 칸 정도 뛰어서 받을 수 있고요. 흑이 계속해서 진행한다면 붙여서 호구치고 한 칸 정도 뛰는 중앙 삭감작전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삼에 들어가서 집균형을 맞추고요. 밀고 한 칸 뛰는 수는 어떨까요? 축이 되는 형태인데 흑돌이 여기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한 칸을 뛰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백이 나와서 끊는다면은 단수 쳐서 잡으면 되겠죠. 들어가는 수도 정석 진행인데요. 이쪽을 빠져둔다면은 나가서 끊어놓고 붙여가는 형태로 정비를 하겠다는 얘기고요. 호구를 칠 수도 있고 뻗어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붙이고 잡을 때 맞고 밀어가는 것까지 정석 진행으로 볼 수 있고요. 백은 이쪽을 두어서 이쪽 모양을 계속해서 키워가겠다는 얘기인데 여기 단수 치는 자리도 좋고 바로 뛰어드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뛰어들면 붙이고 날일자 정도 두어서 공격을 하겠다는 건데 단수 쳐볼까요? 이렇게요. 응수차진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쪽을 만약에 흑이 빠져서 받으면 여기 이렇게 막아서 백 모양이 좋다는 얘기고요. 반발을 하려면 날일자 정도 두어야 되는데 치고 한 칸 정도 뛰어서 뒀을 때 흑이 실속이 없죠. 아래쪽으로 만약에 젖혀둔다면은 여기를 젖혀서 끊고 잡으면 여기 뚫어가겠다 그런 뜻인데, 여기를 둬도 빠졌을 때 밀어가는 수가 돼야 되는데 뒤쪽을 젖히는 게 너무 아프기 때문에 그렇다고 여기를 빠져서 받으면은 여기 호구로 막히는 자리가 너무 아프고요. 어쩔 수 없이 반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백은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그 다음에 두 칸이나 한 칸 정도 두어서 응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을 나와서 이쪽을 찌르는 것은 막혔을 때 백도 자충이 되는 형태라서 이렇게 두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이게 빠져둔다면은 이쪽을 하나 젖히고 일자 정도 두어서 이거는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빠지고 여기 막히면은 여전히 흑 모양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붙여요. 여기 붙이는 수는 참 좋네요.
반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뒀을 때 이쪽을 막으면 여기 찌르고 막아서 점이 잡힌다라는 얘긴데 귀 쪽을 잡힐 수는 없겠죠. 너무 아프기 때문에. 들여다보면 여기 밀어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빠지면은 이어서 활용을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고요. 날일자 정도 가서 결과론적으로 붙였을 때 빠지는 정도의 형태인데 백이 막아갔다고 보면 들여다보고 날일자 정도 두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두 점이 최석 느낌인데 대신에 백도 여기는 좀 악수를 뒀죠. 빼고 여기를 오는데 날일자나 한 칸 정도 뛰어서 이쪽을 살아둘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대방은 쪽 사월보다는 모양을 중요시 하겠다는 뜻인 것 같고요. 날일자나 한 칸 정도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흑도 뛰고 이쪽을 들어간다거나 날일자로 진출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응수타진인데 빠져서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밀어가서 여기 모양을 만들어 내겠다는 거고요. 젖히면 젖히는 수가 듣기 때문에 빠져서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백 모양이 탄력이 더 좋아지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가만히 빠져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안 받기에는 젖혀가는 수가 있어서 안 받기는 역시 쉽지 않고요. 흑이 여기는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는데 안 받으면 계속해서 뛰어 들어왔을 때 이쪽이 맛이 나빠요. 뭔가 좀 노리는 거죠. 이거를 막으면은 젖혀서 일로 뚫고 나오겠다. 이쪽을 막아간다면은 여기를 밀어 올리고 젖혀 이어서 전투를 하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흑이 이쪽을 붙여서 막을 수는 있어요. 이쪽을 두면 백이 한 칸 뛰거나 밀어갔을 때 변쪽의 맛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백 걸리니까 받아줘야겠죠. 하나만 교환을 해놓고 이쪽으로 가는데 자체적으로 이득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날일자도 가고 싶은 자리예요. 백이 이쪽으로 오면 여기 전체 모양도 좋아지고 안형도 풍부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안 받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뛰어가지고 압박을 들어갈 수가 있겠죠. 백은 여기를 건너붙여서 끊어가는 정도의 형태가 지금 이쪽을 노리는 것 같아요. 역시 지금 건너붙여 오는데 지금 이쪽을 빠져서 버티면 여기를 연결하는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은 흑도 이어서 받을 수밖에 없겠죠. 백이 지금 이돌을 움직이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쪽을 밀어야 되는데 여기 쌍립이 선수라서 젖혀가면은 백도 쉽지 않죠. 여기를 지켜두었는데 지금도 쌍립 쓰고 싶은 자리기는 해요. 뚫는 자리도 집으로 크고 쌍립이 되면은 여기도 좀 맛이 나쁘고요. 이쪽을 먼저 찌르면은 요렇게 둘 수가 있으니까 이쪽을 먼저 쌍립을 서야겠죠. 찌르는 자리가 기분이 좋고요. 붙이고 젖혀갈 것이냐 요 정도 둬서 노려갈 것이냐인데 이 정도 가볼까요? 붙이는 것도 좀 노리면서 여기 전체 모양도 좀 삭감을 하고요.
여기를 빠진단 말이에요. 쉬워가면은 전투가 되나요? 반발을 해야 되겠죠. 단수치고 밀어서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이쪽을 젖힐 때가 언제예요? 저, 여기를 끊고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젖혀서 버틸까요? 백은 흑이 이쪽을 밀어둔다면은 이제 끊고 이쪽을 나오는 형태를 노려가겠다는 건데 여기까지도 밀고 싶어요. 왜냐면 이거 이으면은 흑이 해결은 되는데 막아가는 자세가 또 좋아서 버텨보고 싶은 자리죠. 연결을 해야 되고요. 계속해서 밀면은 이제 치고 나왔을 때 흑이 다 잡힐 수 있어요. 백도 계속해서 이쪽을 막아갈 것 같고요. 막는 자리가 좋죠. 젖혀가거나 뒷맛도 좀 노리고, 여기 다음에 날일자도 상당히 좋네요. 백이 이쪽을 막았기 때문에 흑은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삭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백이 여기를 두는 자리가 지금은 좋아 보여요. 백이 여기를 붙여 올 수 있어요. 그럼 맞고 이제 단수 치는 정도인데 여기서 한 점을 잡아둘 수 있고요. 연결할 수 있는데 여기를 잡은 다음에 이쪽을 밀어가지고 여기 전체를 공격하는 것도 유력해 보이는데요. 여기가 한 집도 없어요. 밀어가면은 자로 가야 될까요? 전체가 살았냐는 거예요. 여기를 막아서 패로 버틸 수는 있겠네요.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해둬서 탄력이 좋아지는 형태라서 끼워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단수 쳐서 위험해지고 있어요. 여기 집이 없거든요. 막아가면 여기도 막아서 연결하고요. 일단은 여기 두면 한 집은 났는데 여기 집하고 여기에서 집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를 하나 받아둘게요. 때리면은 집은 났다. 과연 여기에서 백이 집을 만들어 낼 수가 있을까요? 상당히 위험해 보이거든요. 지금 여기 두면 단수 쳐서 옥집이라서 끊어가야 되는데 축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빠져서 받아두어야겠죠. 여기 지금 귀살이 마지막 승부가 될 것 같은데 백은 여기를 둬서 버텨야 돼요. 치중 가야겠죠? 여기를 두면 되잖아요. 좀 끊어가면 차단해야 되는데 상대방 기권을 했는데요. 복귀를 해보도록 할게요. 상당히 재밌었던 한 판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일자나 이렇게 한 칸을 둘 수 있는데 날일자 두면 이런 식으로 벌려두거나 귀쪽을 굳혀서 둘 수도 있고요. 실전도 이제 정석 진행인데 여기에서 백이 이쪽을 뒀는데 이수로는 여기를 빠져두는 게 더 깔끔하고 좋았을 것 같아요. 흑이 이쪽을 갈라치기 해도 어느 정도는 집이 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가 빠져져 있으면 이도를 응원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여기 단수 쳤을 때 여기를 붙여오면서 바둑이 좀 재밌어진 것 같아요. 여기서는 평범하게 둔다면 한 이런 정도 두어서 흑도를 좀 갈라놓으면 다음에 들어가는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두고 어, 여기에서 이쪽을 이제 하나 밀어둔 다음에 어, 여기 붙여가는 수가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실전에 생각할 때 이렇게 두고 뭐 날일자 정도 두어서 이런 식으로 두고 뭐 백이 타개를 하면 그때 이제 이쪽을 좀 공격을 가는 뭐 이런 정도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상당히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돌이켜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여기를 빠졌을 때 막아가는 형태인데 들여다보고 흑은 여기 악수를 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날일자 받으니까 백은 여기 악수를 둔 거죠. 이렇게 된 건데, 음, 글쎄요. 이거는 뭐 서로가 좀 악수를 둔 거라 가지고 거의 비슷한 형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응수타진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받으면 여기를 이제 젖히고 여기 이제 뚫고 나와가지고 막으면은 이제 끊어가서 때리면은 때려서, 이거는 흑이 이제 대책이 없죠. 그래서 흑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받을 수 있기는 한데, 여기를 두면은 이제 다음번에 밀어가거나 한 칸 뛰어가지고 이제 뒷모, 뒷맛을 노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제 이런 생각으로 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날일자에 두었고, 근데 방향이 지금 여기보다는 이쪽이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흑이 여기 안 두거든요. 뭐 흑이 둔다면은 한 칸 정도 두는 건데, 이거는 뭐 이렇게 받아둔다고 하더라도 뭐 크게 이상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백돌이 여기가 있으면 한 칸을 뛰거나 했을 때 흑 모양은 줄어들면서 여기 전체 백 모양이 좋아지는 형태라서, 근데 여기 날일자보다는 이쪽 중앙 쪽으로 돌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치받는 것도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 뭐 젖혀가는 거나 뭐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모양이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붙였는데 이거를 붙인 거는 글쎄요, 그냥 받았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받아둔다면, 근데 받기가 좀 애매하네요. 여기 이제 들여다보고 이런 쪽에 붙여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쪽을 하나 들여다봐야 될까요? 근데 들여다보면 또 악수가 되기 때문에 뭐 이쪽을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둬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나 이렇게 그냥 받아야 될까요? 그러니까 실전에는 여기를 끊어놓고 받으니까 이렇게 들여다보는 게 이게 차단이 되면은 여기가 너무 깔끔하거든요. 이렇게 지키면은 뚫리니까 어쩔 수 없이 연결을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고민을 했던 게 이쪽을 이제 붙여서 이렇게 두면은 젖혀가서 뭐 끊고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늘어가지고 두는 거를 좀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백의 형태도 음, 좋아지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실전에는 그래서 바로 간 거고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있는 거는 뭐 맛이 나쁘니까 이을 수 있어요. 뭐 이제 이쪽을 붙여가거나 뭐 구자 두거나 이런 것 등이 듣기 때문에 여기는 연결해서 받아둘 수 있는데, 흑이 여기를 들어갔을 때 이쪽을 빠진 수는 정말 놀라웠고요. 저는 여기 상상도 못했어요. 이쪽을 빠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지금은 보통은 이런 식으로 둬서 공격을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가왔을 때 전체 백 모양이 못 살아 있어서 이렇게까지는 백이 어려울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두고 뭐 중앙을 한 칸 정도 띄워가지고 자연스럽게 좀 삭감을 하면서 공격을 하는 형태가 훨씬 더 좋아 보였는데, 여기에서 이제 백도 이제 기세로 둔다면은 이렇게 이제 나올 수 있어요. 어, 단수를 단수는 조금 아끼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데, 여기 두면은 이렇게 둬서 때리면은 이제 바꿔치기 하는 형태로. 근데 여기 빵 때림이 너무 두텁기는 하죠. 근데 이게 실리가 백도 엄청 커요. 어, 이렇게 이제 뛰어 나올 수도 있고요. 오히려 이제 이 빵 때림이 아프기는 하지만 이게 나왔을 때 흑도 좀 괴로운 형태라서 여기를 끊어가는 수가 좀 재밌었을 것 같은데, 여기를 그냥 붙여 나올 수도 있겠네요. 여기를 굳이 끊지 않고. 이수, 이수 참 재밌네요. 이렇게 두고 연결하면은 이렇게 둬서 뭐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 단수를 백이 일로 칠 이유가 없으니까 여기 두고 뭐 때려간다면은 뭐 구자나 한 칸 정도 띄어서 이것도 음, 유력한 방법이었을 것 같아요. 자, 실전에는 일단 이쪽을 빠지고 막아갔는데 일단 좋은 자리예요. 막아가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고, 근데 여기 뒀을 때가 좀 문제였는데 실전에는 여기를 붙였는데 여기 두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쪽에 돌이 오면 흑이 다른 데 두면은 여기 두고 이런 식으로 빠져나갔을 때 여길 나와야 되는데 그 맛이 너무 나빠요, 이쪽이. 뭐 계속해서 이제 빠져서 전투를 할 수도 있고요. 흑 모양도 너무 안 좋죠. 그러니까 뒷맛도 있고 백이 이런 식으로 막아둔다고만 하더라도 집으로도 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날일자가 좋아 보였는데, 야, 여기를 딱 이렇게 구자를 가가지고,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의 선택이 좀 과감하기는 했어요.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이제 평범하게 둔다면 여기를 잇고 백이 제압할 때 날일자 정도 두어서 근데 집으로 가는 게 보통의 진행이었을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뒀다고 하더라도 뭐 흑이 나쁘지는 않네요, 바둑 자체가. 여기서 이제 흑이 다른 방법으로는 이쪽을 둘 수 있죠. 여기 둬서 이런 식으로 이제 건너가서 지금 백이 이쪽을 차단하면 일로 도망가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을 뭐 막아간다고 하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두고 뭐 손을 뺄 수 있겠죠. 이런 곳에 젖혀가서.
실전에는 이제 잡으러 갔는데 어떻게 보면은 여기를 붙인 수도 좀 악수예요. 왜냐면 백이 이렇게 두고 패로 버텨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때리면은 끊어서 이쪽 두고 여기 하나 때려놓고 이렇게 빠지면 한 집이 나는 형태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버텨갈 수도 있는 자리인데, 이쪽을 미리 붙여 놓으니까 이거는 이제 안형이 다 없어져 가지고 살리려고 좀 노력을 해봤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실전에 생각을 한 게 이쪽을 먼저 두면 어떻게 될까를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여기 두고 지금 이렇게 이제 나와야 돼요. 그때 지금 나와서 끊는 거는 건너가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거는 흑이 잘 안 되겠네요. 이렇게 두고 일로 탈출하는 수가 있으니까 어, 이거는 흑이 괴롭네요. 그러면은 흑도 받아둬야 된다는 건데, 음, 백이 때렸을 때 지금 흑이 팻감은 없어요. 그래서 물러서야 되는 자리고, 자, 여기에서 이제 한 칸 뛰었을 때가 이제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예요. 여기서 좀 재밌는 모양이 나왔는데, 지금 흑이 이쪽을 나와서 끊기에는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의 형태가 여기가 선수라고 보셔야 돼요. 이걸 두면은 이렇게 이제 되는 형태인데, 여기가 붙이는 게 선수예요. 그러면 빠져서 받아야 되는 자리고, 그렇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된다면은 흑이 오히려 거꾸로 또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뛴 수가 좀 날카로웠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호구 쳐서 받았는데, 여기를 먼저 가면 이쪽을 붙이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고 때려가면은 이어가지고 뭔가 흑도 차단이 되면은 좀 괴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구자를 먼저 안 가고 호구를 쳤는데, 여기에서 백이 이쪽을 두면은 여길 두고 요렇게 둬서 어, 이으면은 요렇게 나서 여기는 들여다보고 끊어도 잘 안되죠. 지금 연결이 되는 형태고, 여기를 실전에 밀었어요. 근데 이제 구자 가는 수가 좋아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이쪽을 두면은 백이 여기를 차단을 하고 여기 이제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고 또 마찬가지로 차단을 하게 되면 이거는 흑도 장담할 수가 없죠. 젖히고 이런 식으로 뒀을 때.
그러니까 실전에 이쪽을 백이 움직이게 되면은요, 여기를 이제 나가서 끊는 수가 있어요. 여기 단수 쳐도 이렇게 두니까 이 두 점이 잡히면은 의미가 없죠. 자, 여기서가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 승부처인데요. 실전에는 여기를 두고 이쪽 두고 여기까지는 잘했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백이 여기를 먼저 이어야 돼요. 왜냐면 이걸 때리고 있게 되면 흑이 여기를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실전처럼 둔다면 이걸 두고 수상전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 두고 때릴 때 여기 나서 이거는 한 수 차이로 백이 잡혀요. 이제 실전에 이제 이 수순을 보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거를 뒀다면은 음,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제 제일 어려운 수였을 것 같아요. 그러면 치중 가고 이제 붙여가는 형태인데, 막으면은 여기 막아가지고 젖히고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만 둬도 어, 비계 형태죠. 이렇게만 둬도 결과론적으로 이제 비기라 그러면 음, 백돌 전체가 다 잡히는 형태가 된 것 같고요. 또 수상전을 하려고 했으면은 일단 백이 여기를 하나 이어놨어야 되는 자리고, 실전에는 여기까지 흑이 교환을 하게 돼서 귀의 수가 한 수 더 늘어서는 사실 여기서는 좀 힘들어진 것 같아요. 이 바둑은 중앙을 빠진 시점부터가 백의 욕심이었던 것 같고요. 여기를 빠진 거는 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백이 이쪽을 이제 붙여서 흑돌을 압박해 왔는데, 여기에서 반발을 한 다음에 어, 이쪽 대마를 잡으러 간 수순이 어, 좋아서 승리를 하게 된 한 판인 것 같습니다.